제네시스? 사가 나올 차례에 갑자기 등장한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 제네시스는 쓰리와 연결이 되지 않는 홀스맨의 과거 이야기입니다. 어, 갑자기 이러는 거 보면 사 나오기 전에 우리 등골 좀 뽑아 먹겠다는 거야? 뭐야? 우리 입장으론 갸우뚱하게 되죠. 가격도 삼만 오천 원으로 치킨 두 마리가 넘는 가격인데다 팬심으로 구매했다가 퀄리티 떨어져 실망할까봐 정말 두렵죠. 제가 플레이해본 결과 다행히 퀄리티가 전작들보다 떨어지지 않으면서도 개발사의 의도가 엿보이는 새로운 스타일의 게임이었습니다. 자, 그럼 게임 얘기를 해볼까요? 사의 주인공 스트라이프가 등장합니다. 쓰리의 엔딩 덕분에 굉장히 신사적이고 속 깊은 친구일 줄 알았으나 데드풀, 데스티니 가디언즈의 케이드와 비슷한 매력을 뽐내며 등장합니다.
Hearing you say it. I'm gonna count to three. If you're still standing here, I'm gonna defile your corpse in ways you can't possibly imagine. Feed what's left to my boys. Horse meat's their favorite. One, two, three.
제 예상과는 달랐지만 충분히 매력적인 성격으로 사 출시에 시너지를 받기 위해 등장시킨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됩니다. 또한 다크사이더스 최초의 온라인 게임으로 친구와 이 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초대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는 기존 방식의 그대로이지만 레트로한 알피지처럼 느껴졌습니다. 물약, 진노, 영혼, 그리고 아이템을 숨겨놓는 개발사의 악랄함도 여전했습니다. 전작들과 다른 점은 보신 것과 같이 시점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점으로 화면은 플레이어가 회전시킬 수 없으며 자동으로 시점 변화가 됩니다. 처음엔 조금 답답함을 느꼈지만 적응이 그리 어렵진 않았습니다. 시네마틱 영상 대신 카툰 이미지와 대화창으로 캐릭터들 간의 대화가 이루어지는 게 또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hack and slash의 명작답게 전투의 시원함은 말할 것도 없으며 스트라이프의 kiting은 말렙 루시안을 연상시킬 정도로 속도감이 있었으며 덕분에 사에 나올 본체의 플레이가 더욱 기대되었습니다. 사소한 불편한 점들도 있었습니다. 한글 자막이 너무나도 빨리 사라져서 속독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요 라는 글자가 나오지 않고 보스전에 돌입하면 캐릭터와 투사체가 너무 작아지기 때문에 별도의 적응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스토리도 짧지 않아 보이며 게임 플레이의 퀄리티는 전작들에 비해 떨어지는 편도 아닙니다. 한마디로 이 게임을 정리하자면 다크사이더스 미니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크사이더스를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플레이하는 순간 시점과 운영 방식만 바꿨다는 걸 딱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적당히 할 게임이 없다면 시도해도 좋으나 본 스토리 외엔 관심이 없으신 분들껜 굳이 추천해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라이엇이 새로운 자사 게임 런칭과 자신들의 생태계를 조성 중이기 때문에 여러 게임사들이 자극을 받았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네시스 또한 다크사이더스로서 사의 더욱 큰 성공을 돕고 새로운 영역의 확장, 생태계 조성, 즉 프로토타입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액션을 찾아다니는 쏘텐더였고요. 저는 다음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